아시아나 아이디티. 자, 하락하던 주가 하락이 멈추고 저점을 올리면서 저점을 잡아준 상태. 이십일선을 통과한 주가가 육십일선 근처에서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질 때 올라오는 이십선에 지지를 받고 다시 넘어가는 위치를 공략할 수 있다. 자, 이런 위치, 이런 위치에서 이제 갭으로 돌파하는 자리를 유심히 관찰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연우. 자, 하락하던 주가 저점을 찍고 바닥을 잡아준 상태에서 이십일선 통과한 주가는 육십일선 근처에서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집니다. 이때 올라오는 이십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넘어가는 자리를 공략할 수 있다. 이런 위치에서 웨이브 뜨면 조금 과감하게 대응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 화장품, 흘러내린 주가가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바닥을 잡아준 상태, 이십선을 통과한 주가는 육십일선 근처에서 저항을 맞고 흘러내립니다. 이때 올라오는 이십선 근처에서 하락이 멈추고 다시 한번 여기를 넘어가는 자리, 여기는 이공육공 샌드위치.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